붙여요. 근데 이거 처음 하시는 분도 이거 어색할 거니까 여기 조금 자연스럽게 단련돼야 되니까 일단 주동손은 요런 thrust 할 때 요런 자세가 돼요. 요런 자세로 thrust 한다는 거. 중립으로 쉬는 게 아니에요. 씨지 교정은 다 이 자세예요. 손, 손이 이게 thrust 하는 도구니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네, 딱 걸리고. 이 자세가 되고. 그래서 보조선 저번에, 저번처럼 똑같이 잡으시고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세나 관자놀이 앞에 귀 넘어가서 이렇게 잡으시고, 만약에 피알라이다 그러면 왼쪽에서 thrust 하시는데 고개를 반대쪽으로 사십 도 미만, 삼십 도, 삼, 아, 사십오 도 미만, 삼십 도, 사십 도 이렇게 살짝만 돌리시면 돼요. 크게 돌리면 나빠요. 에스씨엠이 무조건 긴장하니까 요, 어, 여기까지 아무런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저번에 한 것처럼 이렇게 사십오 도 똑같이 기마 자세 이렇게 이렇게 가요. Thrust 하는 것처럼. 만약에 피알라이다 그러면 왼쪽에서 thrust 하는 거예요. 이쪽이 오픈했을 때. 그리고 요 씨지를 쭉 가운데까지 들어가요. 요, 요, 여기가 에스피, 에스피겠죠? 여기가 에스피겠죠? 에스피 그대로예요. 여기, 아, 여기 아니에요. 이, 어, 요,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고개 사십 도 반 돌렸다고 에스피가 여기 있겠지. 에스피 그 자리에 있어요. 그 자리에서 끼케야 일 밀리미터. 어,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예요. 이거 돌려봤자 에스피 그 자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놔도 쭉 가운데까지 들어가서 여기를 이제 피부에 접촉, 접촉 없이 들어가서 피부에 접촉해요. 접촉하지 않고 쭉 씨지를 들어가서 접촉하고 바깥쪽으로 lateral 쪽으로 피부 일 센티미터 정도 tissue pull 하셔야 되는데, 이게 tissue pull이 이제 이 관건인데 요걸 좀 디테일하게 다시 하셔야 되는데, 이게 tissue pull, 피부 당기는 거 바깥쪽으로 medial에서 lateral로 tissue pull.
돌리는 건가요?
아니 돌리는 거야. 피부 땡, 이렇게 피부 당기시는 거예요.
아, 아,
이쪽으로 이렇게 끄는 거라 피부를 이렇게 끄는 거예요. 끄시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끌어서 자세 만들어 놓고 허리랑 팔꿈치를 동시에 이렇게 쭉 숙여서 손목을 ulnar deviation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손, 손을 만-, 손, 손을 움직이지 마요. 손을 이렇게 ulnar deviation 시키면은 위치가 한 십 센티미터 바뀌어요. 지름으로. 무조건 에스씨엠으로 가요.
아까 요, 요 각 만드시라는 거죠.
주동손이. 예. Tissue contact 그대로 돼 있으면 허리 숙이면서 팔꿈치를 내려서 이렇게 손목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ulnar deviation 만드셔야 돼요.
네네네.
손을, 손을 꺾지 말고 팔꿈치를 내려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Tissue pull 하시고 내리시고. 그 다음에 line of correction 교정 방향은 이 주동손은 요, 이 사람의 누워있는 사람의 입이나 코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위, 윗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이 주동손을 살짝 이렇게 내전시키면서 이 방향, 이 방향으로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는데 중요한 거는, 관건은 위에서 봤을 때 손바닥 부분이 전혀 보이시면 안 돼요.
손바닥 보이면 말고 손등 쪽이 많이 보이면 많이 보일수록 긴장이 커져요. contact이 잘 돼요. 넓게 돼요. 이렇게 풀리면 이쪽으로 가면은 그러니까 위에서 자기 손바닥 지문 쪽 일, 일 일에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 아주 나쁜 거예요. 손등 많이 보이면 많이 보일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전완을 이렇게 내회전 시키셔야 돼요. 내회전. 손, 지문 안 보이게. 그럼 끝난 건데 일단 여기까지 하시면 되는데 아까 그대로만 하셨으면 조금 일 밀리미터만 side bending 해도 end feel이 와요. 그러면 thrust는 주동손 보조손 저 반대쪽으로 살짝 회전시키는 식으로 누르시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아주 잘못된 거고 아까 거기까지 하셨으면 일, 일, 일 밀리미터만 side bending하면 end feel이에요.
아.
받는 사람 하나도 불편한 거 없이.